안녕하세요, 박지현TV입니다. 오늘도 먹방 한번 진행해 볼 건데요. 조회수가 엄청 올라가지고 먹방을 살짝 조회수가 나와가지고 한번 더 먹방 해보겠습니다. 바로 참치 김밥 먹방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참치 김밥이라고 써있죠? 참치 김밥 됐습니다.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죠. 일단 자리부터 만들고, 오 뭐야, 됐고요. 자, 자리부터 만들고, 자, 일단 참치김밥 먹어볼 건데, 이거 글자 써있는 것도 먼저 풀어야 됩니다. 글자 써있는 거. 자, 보죠. 됐다. 자, 일단 먹어보도록 하죠. 아, 맞다. 젓가락 가져와야 된다. 잠시만요. 젓가락 좀 가져올게요. 깜빡하고 젓가락 안 가져왔네요. 젓가락으로 먹어야죠, 음식은. 아, 젓가락은 먹어야죠. 전혀. 아, 양말에 빵꾸가 나가지고. 죄송합니다. 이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야, 세팅을 어떻게 하지? 잠시만. 이 카메라 설치를 어떻게 해? 이거 안 보이잖아. 그러면 이걸로, 죄송합니다. 이걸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 보이겠죠? 바로 이렇게. 보이시죠? 김밥, 제 김밥. 먹어보도록 하죠. 제가 떠서 보여드리면 터질 거잖아요, 김밥이. 그래서 안 됩니다. 떠서 보여드리기 그냥 바로 먹겠습니다. 자. ASMR, ASMR. 잘렸네. 터졌네. 괜찮아? 괜찮아. 전 다른 거 먹을게요. 터졌거든요, 한 개가. 올라가 터졌나봐요. 이것도 살짝 터질 않네. 젓가락을 찍지. 터졌다. 먹어보자. 터졌네. 진짜 터졌습니다. 두 개 터졌습니다. 이거는 큰 거라서 아닙니다. 자, 먹어보도록 하죠. 박지현TV의 ASMR. 감사합니다.
한 번 더. 터지면 나중에 먹을게요. 영상 끝나고요. 자, 박지현TV에, 오, 또 터져버렸네. 실수로 그랬으면 죄송합니다. 실수로 그랬습니다. 먹고 있고요. 이렇게 하고 싶은데 그러면 안 되죠. <laughs> 아이폰이 이렇게 돼요. 아니요, 아니네. 넘어지네 그러면. 이렇게. 어우, 터질 것 같다. 안 터졌다. 아, 터졌네. 뭐 먹고 바로 먹을. 썰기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릴까요? 썰기. 그리고 썰면 됩니다. 가위처럼. 아니, 칼, 그 말하면 영상 사고 나겠죠? 아니, 그 노란 딱지 맞겠죠? 영상 사고가 아니라.
그래도 터질 것 같아. 여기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붙었어. 아니, 붙었다고. 김밥끼리 붙었다고. 이렇게 영상 끝나고 먹겠습니다. 점심으로, 아니, 밥으로. 이것은 영상 끝나고요. 먹겠습니다. 안녕. 그럼 박지현TV였습니다.